엄청난 떡밥이 또 이제 어, 제 스토리충 박서림의 그 뇌리 뇌세포를 자극하는 그 영상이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 신규 대륙, 천공 대륙, 라제니스들이 살고 있다는 엘가시아. 자, 그리고 제가 너무 행복했던 게 있어요. 너무 행복했던 게 뭐냐면은 이천이십이 년은 스토리의 해다. 라제니스들이 살고 있다는 엘가시아. 자, 여기서 바로 떡밥 드립니다. 자, 뒤에 타고 있는 사람 백색의 장발 카단. 앞에 타고 있는 사람 허벅지 하얀색, 뭐 몸매 좋고 뭐 그 니나브. 어. 그리고 타고 있는 타고 있는 탈것 알비온. 음. 딱 봐도 뭔가 좀 안 어울리지 않아? <laughs> 아니, 뭐 니나브는 니나브야 뭐 가디언들하고 친할 것 같긴 한데 카단이 뒤에 타고 있고 가운데에 플레이어가 타고 있고, 카단은 우리한테 무슨 말을 했었죠? 라제니스를 믿지 마라. 근데 니나브랑 같이 타고 라제니스들이 살고 있는 엘가시아로 날아가. 그리고 카단이 가지고 있는 칭호는 가디언 슬레이어인데 그만큼 가디언을 졸래게 때려 패왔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그런 칭호가 붙었겠죠. 근데 그 가디언 슬레이어가 가디언 알비온 등에 타고 있네. 알비온은 어떤 연유로 탈 것이 되었나. 또 알비온도 신수인데, 신수 알비온인데 탈 것이 돼가지고 왜 그렇게 됐는지에 대한 스토리가 나올 것 같아요. 엘가시아는 삼월 중에 출시를 합니다. 그리고 앞서 봤었던 로엔 대륙, 로엔 대륙은 십이월 이십구일에 출시합니다.
그러고 보니 카단은 어떻게 페트라니아에서 돌아오는 거지?
니나브랑 알비온 딱 봐도 친해, 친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엘가시아에서 카단이 안 좋은 일이 있었다고 했잖아. 라제니스 종족이 살고 있다는 아, 그 엘가시아는 굉장히 폐쇄성이 짙은 곳일 곳이 분명해요. 폐쇄성 짙은 곳에서 지들끼리 살고 있다 보니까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우월감에 도취에 어, 빠져가지고 취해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회의하는 거야. 밑에 애들 도와주지 말고 우리끼리만 잘 살자. 우리는 신에게 선택받은 존재들이다. 그리고 트리시온의 베아트리스 유배 보내고 제물만 바치면 우리는 평화롭게 살 수 있다. 평화주의에 빠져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그 우월감에 빠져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우리가 찾아가는 거야. 아크가 필요하다. 지금 악마가 쳐들어온다. 카제로스가 부활하기 일보 직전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얘네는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면서 우리를 쫓아내려고 하는 거지. 근데 우리가 그 라제니스 종족들을 찾아가서 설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설득을 했는데 안 통해. 그래서 이제 싸우는 거예요. 어, 억지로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거죠.
엘가시아에서 일 부에서 이 부 시작하는 지금이 라제니스를 믿지 마라 떡밥 회수 일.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이 우리가 하고 있는 플레이하고 있는 로스트 아크라는 게임 이름, 로스트아크라는 게임 이름에 로스트 아크, 잃어버린 방주, 뭐 이런 잃어버린 아크 이런 거에 대한 이름에 대한 해답이 이 대륙 엘가시아에 있다고 합니다. 갑자기 공개돼서 나 좀 깜짝 놀랐어. 아무 비지엠도 없이 그냥 알비온이 알비온 등에 타고 날아서 엘가시아의 배경을 잠깐 보여주는 떡밥 정도 수준. 여기까지인데 뭐 이제 스토리 좋아하시는 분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기에는 충분한 충분한 분량이죠. 그리고 이제 스토리 관련해서 강선이 형이 한 가지 더 언급한 게 있는데, 로스트아크의 스토리는 대략적으로 일 부, 이 부, 삼 부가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진행된 로스트아크의 스토리를 대략적으로 표현해보면은 일 부의 칠십 퍼센트가 진행되어 있다 라는 정도 수준의 어, 스토리의 진행, 진척 상황도를 설명을 했어요. 엘가시아가 등장하게 되면은 이 스토리는 엄청나게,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전체로 봤을 때 이 스토리 진행도는 엄청나게 진도를 빼겠다고 했어요.
제가 처음에 그 세계관을 만들었을 때 이야기를 크게 삼 부로 썼었어요. 삼 부. 일 부, 이 부, 삼 부가 있는데 굳이 따지자면 이제 일 부, 이 부, 삼 부의 좀 테마가 좀 다르고요.
삼 부.
그리고 뭐 주적들도 조금 좀 변화가 생깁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부분들은 일 부에 한, 한 칠십 퍼센트?
와, 역시.
칠십 퍼센트 정도 왔고, 이제 엘가시아의 이야기가 되면은 조금 더 이제 좀 물살을 타면서 이제 좀 엔딩 쪽으로 좀 더 발전해 나갈 거예요. 그래서 올해 좀 스토리를 좀 밟아보려고 하는데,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엘가시아가 일 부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부분이 아닐까. 또는 엘가시아에서 일 부의 구십 퍼센트를 달성하고 한 가지 더 마지막 클라이막스로 마지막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네, 엘가시아가 드디어 등장을 합니다. 하늘 위에 떠 있는 대륙이고요. 꿈꾸지 않는 자들의 낙원, 이제 시즌 투의 부제죠. 꿈꾸지 않는 자들의 낙원. 그리고 이제 라제니스와 여러분들이 이제 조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어, 어떤 로스트아크의 이야기의 큰 전환점이 될 겁니다. 제가 참 엘가시아 얘기를 하니까 좀 뭉클해지네요. 이게 처음에 개발했을 때는 언제 시나리오를 워낙 좀 크게 짜놔가지고 언제 업데이트 될까 막 <laughs> 그랬는데 엘가시아를 드디어 선보일 수 있게 된다는 생각을 하니까 어, 여기까지 오긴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좀 예, 감동적입니다. 어, 엘가시아에는 어, 미스트 던전 카양겔, 카양겔이라는 그 던전이 있고요. 빛의 성역 카양겔, 그리고 이제 신이 만든 최후의 성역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어비스 던전이 하나가 추가가 될 거예요. 그래서 빛을 이용한 또 전투를 하게 될 거고, 어, 이전처럼 어비스 던전은 조금 더 좀 캐주얼하게 그러면서도 즐겁게 어, 만드는 그런 포지션의 던전이 될 겁니다.
자, 어비스 던전 카양겔 이것도 진짜 너무 기대가 되는 게 연출이 진짜 대박일 것 같아. 일단 그 카양겔이라는 데가 우리가 익히 봐오던 그거 있잖아요. 그 엄청나게 거대한 석상 둘이서 칼로 무슨 입구를 여는 듯한 그거 있잖아. 아마도 그거일 것 같아요. 엄청나게 거대한 석상 두 개가 칼을 던전 밑바닥에 꽂는 듯한 그 영상 보셨죠? 그거가 아마도 이, 그리고 이제 강선이 형이 자꾸 뭉클하다, 감동적이다 이런 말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은 로스트아크가 개발했던 첫 번째 맵이 엘가시아 디자인을 했던 그게 이거래요. 이거니까 아마도 그런 말씀들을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한
야, 일러스트가 진짜 너무 웅장하다 이거. 와, 진짜 너무 웅장하다.
지금 예상으로 한 십오 분 이상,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모르겠네요. 한 십오, 그 한 십오 분 이상 정도 되는 엔딩 컷신이 나와요.
자, 이게 지금 십오 분이라고 말씀하신 게 뭐냐면 엘가시아 스토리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고 나서 우리가 막 혼돈의 권자 베른 남부 컷신 길게 봤잖아요. 그죠? 근데 엘가시아는 컷신, 엔딩 컷신만 십오 분이래요. 거의 이제 단편 애니메이션 수준이죠. 어, 단편 영화 수준으로 우리가 이 스토리에 대한 해답과 아크에 대한 비밀과 이제 클라이막스로 치닫는 이 스토리의 일부의, 일부 스토리의 전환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 엔딩 스토리 십오 분 컷신만 있는 게 아니라
근데 그 여러분들이 충분한 시간, 엔딩 컷신을 볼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이 던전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더 있어요.
괜히 또 스킵하지 마시고, 엔딩 좀 길어요, 엘가시아 엔딩이. 그래서 어, 좀 꽤 기니까 그것들 좀 크니까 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또 나중에 또 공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던전에 들어가시면 좋겠어요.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엘가시아가 끝나고 나면은 이야기가 크게 전환기를 맞이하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으로 엘가시아의 애프터 스토리를 저희가 만들어서 또 추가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또 엘가시아가 끝나고 나서도 또 추가적인 이야기들이 어, 진행된다라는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엘가시아의 애프터 스토리, 이제 모든 엔딩이 정리가 되고 나서 이 라제니스 종족과 할 종족에 대한 단서가 나온다든지, 그래서 이제 그 단서를 통해서 애프터 스토리를 통해서 과거의 전쟁을 보여준다든지 이런 것도 너무 기대되지 않아? 너무 궁금해요. 삼월 달에 나옵니다. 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지금 우리 로스트아크 삼 년 동안 진행하면서 모든 내용들이 있잖아요. 모든 퀘스트의 내용들이 뭐였냐면, 일단 이 시즌투, 시즌투 부제목, 시즌투 부제목이 꿈꾸지 않는 자들의 낙원이에요. 꿈꾸지 않는 자들의 낙원이 바로 엘가시아예요. 그리고 이제 시즌 원 오픈 베타 시절부터 모든 엔피씨들, 모든 스토리가 엘가시아로의 그 여정, 향하는 그런 이제 방향을 굉장히 많이 제시를 했어요. 에버그레이스 또한 그 가디언들의 최고 수장 에버그레이스 또한 우리한테 그런 말을 남겼죠. 그 꿈꾸지 않는 자들의 낙원으로 와라.
우리 가디언들은 이 별을 유구한 나이로 되돌릴 것이다. 허나 그대들이 존재해야 할 이유를 증명할 수 있다면 꿈꾸지 않는 자들의 낙원으로 오거라.
거기서 이제 에버그레이스와 대화를 한다든지 새로운 뭔가를 본다든지 그런 것들이 진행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반드시 등장하겠죠, 엘가시아 가면은. 로엔, 알브이알, 진영 대 진영 컨텐츠. 자, 이제 로스트아크가 진영 개념을 도입을 했습니다. 로엔에서 쭉 그 스토리를 다 밀고 나면은 선택을 해야 돼요. 프라이겔리 또는 리베르탄 두 개의 진영에서 자기의 성향을 선택을 해야 되고, 프라이겔리를 선택하게 되면은 뭐 이런 뭐 아바타나 갑옷을 얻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이제 리베르탄은 빨간색 분위기, 뭐 이제 뭐 호드랑 얼라이언스 느낌도 나고 그런 느낌도 나고, 이 진영에서 어떤 진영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 상대방 진영과 같이 이제 필드에서 전투를 하게 되는 거죠. 로엔에서 중요한 점은 로엔은 모험에서 모코코, 수집 포인트 이런 것들이 있는 대륙이에요. 근데 피브이피가 점령전이, 그러니까 알브이알이 활성화되어 있으니까 내가 모험에서를 캐다가 누가 뒤에서 죽이면 너무 짜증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 이 시스템상으로 그 진영전에 참가를 안 하게 될 수, 안 하게 되도록 시스템상으로 구축을 해놓은 게 있대요. 그래서 딱히 뭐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이거는 그렇고 이제 뭐 투쟁의 대지 툴루비크라는 곳에서 로엔에서 뭐 싸우고 거점 먹고 뭐 그런 게 하는 거고, 스타르가드 공성전을 통해서 길드 컨텐츠에 엔드 컨텐츠가 생겼어요. 길드 점령전, 지금 뭐 나루니섬 뭐 해가지고 뭐 그 뭐냐 메데이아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에서부터 스타, 스타르가드 공성전이라는 길드 엔드 컨텐츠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에 이 성을 먹게 되면 가지게 될 길드의 혜택은 어마어마할 걸로 정말 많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위 길드들 굉장히 초반 경쟁이 치열할 거라고 예상이 돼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지는 공성전이 공개되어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벌어지게 됩니다.
이 지금 들리는 노래, 노래 이름은 아마도 늑대의 노래.
Prabata Esarbinti crucevaukie Batie cra Sundreya ienri freu rastronde.
진짜 호빗 영화 느낌 나네.
의지를 품은 자가 홀로 서는 그날, 만인이 무릎 꿇고 붉은 대지가 하나로 따르리라.
거대한 늑대가 험준한 산맥에 모습을 숨긴 채 조용히 기다릴 거야.
모든 것은 루페온의 의지대로.
저들을 넘어서고 반드시 목을 베어낼 테니까.
점령전 다녀오세요, 여러분들. 자, 이게 로엔 대륙의 스토리인데 이제 퀘스트를 밀다 보면, 메인 퀘스트를 밀다 보면은 이런 이제 이야기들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약간 좀 바이킹 느낌 나는 슈샤이어 대륙에, 로엔 대륙에 뭔가 좀 원주민들과 원주민들과 거기에 거주하려고 하는 어떤 또 다른 세력 간의 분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분쟁이 일어나는 것 같아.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알브이알 컨텐츠가 오픈되고 그 알브이알의 스토리가 접목이 돼 있는 경우에는 그 진영 간의 진영의 대결에는 나중에는 그 분쟁이 분쟁이었다가 협력으로 변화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떤 사건이 벌어지고 로엔에서의 그 대립하고 있는 이 두, 둘이, 둘이서 막 싸우다가 더 강대한 적이 나오면 이 힘을 합쳐서 또 싸워요. 그런 느낌의 뭔가를 좀 이제 뽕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스토리 굉장히 기대되고, 아크라시아를 위하여 뭐 얼마나 좋아. 자, 그리고 제가 너무 행복했던 게 있어요. 너무 행복했던 게 뭐냐면은 이천이십이 년은 스토리의 해다. 로스트아크의 스토리의 진척도를, 진도를 엄청나게 뺄 거다. 뭐 그런 얘기였죠. 그러면서 이제
여기 가운데 보시면 이제 플레체 대륙이라고 여러분들이
자, 이 플레체가 어딨냐면은 맵에 보면은 여기 바다 있죠. 어, 바다 있는데 여기에요, 여기. 어, 여기 뭐 들어갈 수도 없고 뭐 옛날부터 떡밥은 뭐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원정대 영지 오픈하면은 플레체가 여기일 거다, 원정대 영지일 거다 이런 말도 있었고, 뭐 정말 여기는 그냥 뭐 텅텅 빈 뭐 그런 곳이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근데 플레체의 비밀이 풀립니다. 어떤 도시가 있고, 도시가 굉장히 보면 배경이 웅장해요. 웅장한데 보면은 이런 형태의 배경을 좀 어디서 많이 봤는데 봤다 싶어요. 봤다 싶은데 이게 보면 베른성이 이런 식으로 좀 이루어진 데가 되게 많은데,
어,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네라고 이제 막혀있던 뭐 자그마한 대륙이 있을 거예요. 근데 거기가 이제 플레체인데요. 어, 낭만과 예술의 성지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아만이 자란 곳이에요.
낭만과 예술의 성지래.
아만의 고향인데 어, 아만의 굉장히 크고 네, 좀 뭉클한 그런 아만의 과거 이야기를 들려주는 대륙입니다.
자, 플레체는 아만의 스토리를 볼 수 있는, 아만의 과거 이야기를 볼 수 있는 스토리 섬이에요. 여기 안에는 수집형 포인트라든지 뭐 이제 그 모코코라든지 모험에서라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 스토리를 보는, 말 그대로 스토리를 알 수 있는 아만의 과거를, 과거와 추억, 그리고 이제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볼 수 있는 그런 섬이라고 합니다. 신규 대륙이죠. 대륙, 섬이라기보다는. 어, 또 이제 스케일 큰 뭔가 컷신이나 비지엠 이런 것들이 나오는. 자, 그리고 이제 신규 대륙 볼다이크라는 것도 나와요. 현자들의 대륙, 지식의 상아탑, 그 거대한 음모의 시작 뭐 이런 건데, 신규 대륙 볼다이크를 설명하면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다 알고 있는 그게 있죠. 도시가 있죠. 그게 달, 마법사들의 도시 달라란. 달라란에서 마법사들이 모여가지고 실험하고 연구하고 막 그런 걸 해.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비슷한 스토리가 있는 대륙인 것 같고요. 이 거대한 음모의 시작이라는 거는 또 이제 이런 현자들이 모여가지고 하는 짓거리가 있죠. 막 실험하다가 뭘 소환해내. 어, 실수로 마법을 썼는데 야 이게 왜 나오지? 이러면서 뭐 엄청난 걸 소환을 해나, 해놓는 거죠. 게임 이름이 로스트 아크잖아요. 우리가 아크를 모으고 있고 이 아크의 이 힘이라는 게 굉장히 좀 신적인 걸로 묘사가 되고 있죠. 뭐 얘네가 연구를 하는데 가짜 가짜 아크를 또 이제 막 만들려고 해. 가짜 아크 같은 걸 만들려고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걸 또 이제 실수로 만들어가지고 뭐 폭발한다든지 거대한 음모의 시작이 또 이제 베른 남부 마냥 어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볼다이크 대륙이라는 게 처음 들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무수한 떡밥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 로헤, 로헨델에서도 한번 그 봤을 거야. 스토리 진행하다가 볼다이크 대륙의 현자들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뭐 그런 스토리가 어, 있는. 근데 파푸니카 근처? 파푸니카 근처? 맵 볼다이크 대륙의 위치가 파푸니카 근처라 그런 게 있었나? 와, 아, 여기겠다. 봐봐, 봐봐. 파푸니카 밑에 yon 오른쪽에 보면은 딱 소규, 소규모로 나오기 적합한 대륙이 있네. 어, 아, 작게 위치가 있죠, 여기 보면. 소규모로 딱 나오기 적합한 딱 대륙 위치가 좀 있네요. yon 위에도 있고, 여기 로헨델 밑에 보면은 yon 위쪽 대륙도 여기 딱 볼다이크가 있을 법한 대륙이에요. 오른쪽 위쪽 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뭐 이거 둘 중에 하나 나오겠지.
다음은 신규 대륙 볼다이크입니다. 볼다이크. 어, 잘 힘내보면 올해 안에 볼다이크까지 다 나올 수 있을 거예요. 뭐 조금 또 변수가 생기면 넘어갈지도 모르겠네요. 근데 볼다이크라는 곳은 여러분들이 이제 볼다이크는 많이 좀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근데 여기 밑쪽에 있어요. 저쪽 그 파푸니카.
자, 이거는 올해 말에 좀 나올 수, 파푸니카 쪽 위쪽에 있다고? 잠깐만.
좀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근데 여기 밑쪽에 있어요. 저쪽 그 파푸니카. 근데 현자들의 대륙이고요. 또 이제 여기가 지식의 상아탑 보이시죠? 이런 지식의 상아탑이 있어서 어떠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연구를 하다가 또 이제 거대한 음모가 시작되는 그런 대륙. 오, 이천이십이 년 말쯤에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결국에는 제가 설명드린 게 지금 좀 깊게 설명을 드렸잖아요. 로엔, 엘가시아, 엘가시아 애프터 스토리, 플레체, 볼다이크 이런 걸 설명을 드렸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로스트아크가 스토리 진도를 쫙 뺀다는 거예요. 솔직히 좀 답답했어. 아니, 스토리 굉장히 관심 있어하고 이제 에피소드가 진행되는 거를 정말 목 빠져서 기다리는 게 정말 많았는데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그냥 섬으로 찔끔찔끔 나오는 게 좀 많았어요. 그래서 정말 좀 답답한 게 없잖아 했었는데 이렇게 시원하게 공개해주니까 너무 좋네요.
로엔부터 시작을 해서 엘가시아, 엘가시아 애프터 스토리, 플레체, 볼다이크까지 스토리 풀악셀 한번 밟습니다. 네, 스토리를 쭉
스토리를 풀악셀을 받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로스트아크가 삼 년 동안 진행을 했는데 그 삼 년간 진행된 게 일 부의 칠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이제 이 부로 빨리 진입을 하기 위해서 풀악셀을 한번 받는다는 거죠.
하도 이 스토리 추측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조금 헷갈리게 하고 싶어요.
네.
<laughs> 그래서 네, 헷갈리게 네.
아. 아. 아, 중간에 자꾸 방해를 놓고 싶으시구나.
방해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